자, 이사분면각입니다. 수진아, 이사분면각이면은 어떤 부호만 양수죠?
사인.
네, 사인만 양수예요. 그래서 코사인이 음수인가 봐요. 그러면 그림을 그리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얘가 5하고 3이에요. 코사인이니까요. 얘 4일 수밖에 없죠. 네. 원래는 그림이 여기서 이렇게 그려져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려져 있다는 얘기고 얘가 5하고 3이고 얘가 4 이렇게 되는 건데 그냥 미국호로 그냥 아무렇게나 그리시고 사인만 양수니까 그것만 고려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세타가 이렇게 가는 거니까, 아, 세타가 요거구나. 참, 요게 아니라 죄송합니다. 이렇게 요게 세타인데 근데 판단은 요걸로 하시면 돼요. 요걸로 하고 부호는 사인만 양수. 그럼 사인은 얼마인가요?
5분의 4.
그렇지. 탄젠트는 얼마인가요?
3분의
근데 부호가 마이너스일 거 아니야.
마이너스.
부호성이 있어요. 어느 단지에 사느냐에 따라서 마이너스 3분의 4. 그런데 모든 단지는 이걸로 구하셔도 돼요. 그리고 그 사분면에서 누구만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따지시면 되거든요. 네. 자, 그래서 두 개 더한 다음에 계산하면 정답이 1번이었죠. 절대값까지 씌우면은 1번입니다.